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아, 하늘도 그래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나 봅니다. 오늘은 뉴스에서 다르게 다른 이야기들을 좀 하려고 합니다. 제가 실제로 어, 직접 느꼈었고 또 그거에 대해서 어, 고인이 되신 박원순 시장님을 어, 기리는 마음으로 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저는 여러분들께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저는 어, 저희 집안 모두가 음, 어, 더불어민주당 파란색 계열이 아닌 어, 핑크색 자유통합당, 아니 자유 뭐냐 통합미래 통합당인가 한나라당 그쪽 계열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박원순 시장님에게 있어서는 저는 솔직히 적인 거긴 했지만, 아, 이분에 대해서 업적을 더 기려야 되는 상황이 헌신적으로 업적을 올리시고 기리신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사람들이 참 많이 해야 되는데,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유난히 이분의 안 좋은 과거, 뭐 최근에 뭐 미투 뭐 그 비서 사건 때문도 어 그걸로만 계속 해 나가고만 있고 막 그러고 있으니 말이죠. 좀 마음이 좀 씁쓸하더라고요. 가시는 고인분, 어? 좀 꽃길은 아닐지언정 음, 가시는 길 좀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비는 마음으로 좀 빌어야 되는데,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좀 기자들이 막 그 서울대 병원이나 그 가, 그 발견됐었던 그 산자락 아래쪽에서도 자꾸 의의를 제기하고 뭔가 음모를 펼쳐내기 위해서 막 기자들이 막 그렇게 하는 걸 보면서 어머니와 저는 오히려 기자들을 아주 면박을 줄 만큼 욕을 했습니다. 어제 일을 좀 하려고 합니다. 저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녁 다섯 시 반쯤 되면 어머니를 여동생네 집에서 데리고 오기 위해서 픽업을 하러 집 밖을 나가는 사람인데요. 어제도 뭐 별 뉴스 없이 그냥 그렇고 있고, 또 무더운 여름날에 땀을 뻘뻘 삐질삐질 흘리면서 여동생네 갔다가 집에 돌아왔는데, 어, 뜬금없이 뉴스에서 빨간 줄 하나 밑에 브레이킹 뉴스 형식으로 뉴스 속보로 박원순 시장님께서 어, 갑자기 자취를 감추시고 뭐 아파서 시, 시청, 시장에서, 시청에서 일하신 분들이 전반적으로 알아봤더니 그 따님 되시는 분이 어, 뭐 이상한 말과 함께 이게 나가, 검은색 그 등산복을 입고 나가셨다 그러는데, 그러고 나서 좀 별 일이 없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그때 당시 저도 어, 안 좋은 이런 극단적인 선택이 아니라 혹시 그런 쪽으로 생각했어요. 요새 뭐 부동색 정책에다 못 해가지고 뭐, 뭐 국회의원들부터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 다들 일 가구 일 주택으로 강조하면서 재산을 막 몰수한다든지 환수하는 게 말이 많아서 혹시 그것 때문에 좀 걱정이 많으셔서 잠깐 빠져서 어디 나가셨나 싶었어요. 아니면 진짜 운동을 가시는 길에, 산악을 가시는 길에 혹시 다른 누군가에 의해서 납치를 당하시거나 뭐 그러신 줄 알았거든요. 그때까지도 저는 박원순 시장이 뭐 미투 뭐 비서 사건 뭐 그런 것도 모르는 상황이었고요. 그리고는 어머니 씻고 오시고 저도 그냥 알게 모르게 어머니랑 같이 뭐 어머니가 즐겨 드시, 보시는 드라마나 혹은 예능을 같이 챙겨 보시다가 저녁 열 시, 열한 시쯤 됐을 때 저는 유튜브를 방송을 시청을 하고, 어, 여타 보는 유튜브 방송들을 보면서 댓글을 달고 있었고, 어머니도 계속 예능 보고 계시다가 옛날 드라마를 보고 계셨죠. 그리고는 열한 시에서 열두 시 딱 넘어갔을 기점에 그 유튜브를 통해서 제일 먼저 제가 그걸 보게 된 거예요. 그 박원순 시장님이 저 극단적인 선택을 하신 거에 대해서 어, 순간 저랑 엄마랑 벙쪘어요. 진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그 뉴스를 뚫어져라 쳐다봤어요. 와룡산 어디 어디에서 뭐 시신을 옮겨 나오려는 과정과 그 수사 그 담당 형사분께서 성북동 거기서 막 브리핑하는 거 보니까 너무 얼토당토하게 막 말도 어수선하게 해서 괜히 그러고 있는데, 기자 새끼들은 꼭 이상한 말로 막 뭐, 뭐 타살 같은 가능성을 이야기를 제시하질 않나, 또 시신은 어떻게 나왔냐 이런 걸 왜 물어봅니까? 예? 참. 그리고 서울대학병원 앞에서조차도 거기 장례식장 박원순 시장만 쓰는 게 아니라 다른 어? 가족분들도 그렇게 가신 분들이 있을 테고, 또 더군다나 병원이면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거기도 들이닥칠 수 있는 상황인데 될 수 있으면 안 몰려야 되는데 기자 새끼들이 밖에서 진을 치고 있고 염병을 하고 있더라고요. 와. 심지어 저희 어머니가 산에 올라가셔서 운동을 가르치시는 할머니분들 중에 한 분이, 할아버지 되신 분이 최근에 돌아가셔서 그 서울대학병원에 안치시켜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도 갈 수가 없어서 그냥 돈만 부조금만 이렇게 넣어준 상황이었다는데, 그분들 가족들은 어떡할 겁니까? 제발 기자님들들 제발 어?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왜 당신들이 기레기 같은 소리를 듣는 이유가 뭔데요? 돌아가신 분 영정에 앞에 두고 뭐 우-, 의혹을 제시하고 타핵하고 막 그러고 싶습니까? 심지어 지금 저는 오늘 심지어 칠월 십일 어, 고용센터 가서요. 일 차 실업급여 인증을 받고 집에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근데 그 전철역 안에서도 사람들이 몇몇 사람들은 서울 박원순 시장에 대한 뉴스 기사를 그렇게 많이 보고 계시더라고요.
저도 집에 올 때까지만 해도 비는 안 내렸어요. 근데 집에 딱 도착하니까 가랑비가 우수수 쏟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박원순 시장님이 돌아가신 거에 대해서 아, 하늘도 울고 있는구나 해서 그 에이에스엠알도 준비를 했는데 녹음을 했어요. 실제로 집에 들어와서요. 그리고 씻고 나와보니까 또 비가 또 그쳤더라고요. 그리고는 방에 들어와서 시원한 보리차물 한 잔 먹고 뉴스를 보니까 점심 다 돼가서는 뭐 박원순 시장님의 가족들 합의하에 무슨 유서를 공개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유서 여러분들한테 화면에 띄워보고 싶지 않습니다. 미안하다 그러면서 뭐 죄송하다 말 한마디 함께 그렇게 글귀를 남기고 가신 거 보니까 마음이 너무 씁쓸하더라고요. 저는 어떻게 보면 이분한테 저는 적이었거든요. 요즘 말로 뭐 좌파, 좌파, 우파 나누듯이 저도 한쪽에 치우쳐진 성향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어머니와 다르게 저는 다른 형식으로 갈 길을 갔습니다. 예, 저 솔직히 인정합니다. 저는 자유한, 자유한나라당, 아, 한나라당, 전 한나라당, 그리고 현 통합미래 그 핑크색 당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는 어, 박근혜 대통령, 그리고 전 이명박 대통령도 뽑았고, 그 이후에는 김대중 대통령 찍었습니다. 이거 저희 어머니도 모르시고 저희 아버지도 모르시고 저희 여동생도 모릅니다. 개혁에 한번 반화가, 바람이 불었으면 했으니까요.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도 찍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문재인 대통령도 찍었습니다. 저는 분명히 핑크색 당인데도 말이죠. 왜 그런 거겠습니까? 지금 현 당 한 사람 한 지역적으로 치우쳐서 이 나라를, 이 국가를 이뤄간다는 거는 좀 어불성설인 것 같더라고요. 어머니는 아버지는 가끔 저한테 이런 걸 물어봅니다. 선거날, 투표날 되면요. 너 우리 쪽 당 찍었지? 우리 쪽 당 찍었지? 이러는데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 여러분, 아직도 우리나라는요, 전라도, 경상도 그거 막 편가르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뭐 아시겠지만 요즘 시국엔 또 남자 편, 여자 편 이렇게 나누듯이 뭐 메갈, 워마드 막 이런 말, 이상한 말 표현 쓰면서 이상한 걸로 편을 가르잖아요. 지금 뉴스에서도 그렇고 뭐 방송에서도 보면은 편을 가르고 있잖아요. 좌파, 우파, 어? 더불어민주당인 뭐 문재인파, 아닌 우, 뭐 이렇게 다른 파, 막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잖아요. 그런데도 저는 아, 이분을 어, 이분의 어, 여태까지 일궈냈던 업적과 그런 거를 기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계속 파헤치고 또 깎아내리고 양파 껍질처럼 벗겨낸다는 건 말이 아니에요. 돌아가신 분에 대한 예의는 아니잖아요. 그죠?
제가 오늘 이분의 이 추모 이 사진을 처음에는 원래 이 사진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제가 사진을 좀 보여드릴 텐데 원래 이거였는데 이거를 제가 그분의 연력과 함께 노란색 띠로 테두리를 두르고요. 연력을 써놨어요. 이분의 연력은요, 박원순 시장 전 서울시장 및 인권 변호사셨습니다. 어, 천구백오십육 년 삼월 이십육일 경남 창녕군에서 태어나셨고요. 이천이십 년도 칠월 구일 향년 육십사 세로 어, 떠나셨고요. 어제죠. 어, 서울특별시 시장 혹은 더불어민주당 계열 쪽 분이시고요. 음, 학력은 단국대학교 물리대학 사학과 문학사 졸업을 했습니다. 수상은 이천십팔 년도 매니페스토 약속대상 지방선거 부문 최우수상 외 열 건이 더 있고요. 경력으로는 이천십팔 년 팔월 제십이 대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 회장을 역임하셨죠. 더 있는데 더 나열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분의 이 유서가 나오기 전에 제가 이런 걸 봤어요. 이게 언제였냐면 제가 이 글귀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걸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어, 박원순 시장님께서 세월호 추모 글귀를 남겨주셨는데 이 말이 되게 와닿더라고요. 마음을 깨끗히 하면 모든 곳에 연꽃이 됩니다. 이천십사 년도 유월 일일 박원순. 근데 이걸 제가 자료 조사를 하는 와중에 열두 시 자정, 열두 시 점심시간대쯤에 박원순 시장님의 유서가 공개됐는데요. 저는 그거를 올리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박원순 시장님의 이 마음을 다해서 이렇게 써내려간 이 글귀가 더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모든 곳에 연꽃이 됩니다. 박원순 시장님, 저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박원순 시장님은 어, 지금 그렇게 가셨지만은 어, 이 비가 그치고 나면 모든 곳에 연꽃이 되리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 참. 아니, 어머니도 저도 그런 얘기를 어제 밤 열두 시 자정 이후에요. 어머니랑 저랑 막 되게 숙연해졌어요. 누굴 편가르고 누굴 탐, 누굴 뭐 이렇게 험난하고 뭐 펌할 마음이 안 생기더라고요. 심지어 뉴스에서 뭐 그 옆에서 뭐, 뭐 미투 막 그 사건 나도 뭐 나중에 돌아가신 것 때문에 뭐 사건 종결되고 그랬다는 걸로 해서 막 그 사람을 또 비난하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진짜로 저희 엄마랑 저랑 되게 숙연했어요. 오히려 저희 어머니랑 저랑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어머니도 그런 얘기를 해요. 야, 너희 아버지 돌아가시 보름 전부터 까마귀가 그렇게 울어대서 가시더니만, 박원순 시장님도 저희, 저도 성북구에 살고 있는데 어머니가 가끔 산악을 갔을 때, 최근에도 어제도 그렇고 엊그저께도 산에 갔을 때 까마귀가 그렇게 많이 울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가 하는 말이, 이날은 유난히도 나라에 무슨 높은 사람이 어떻게 뭐 안 좋은 일이 생기려나 보다 막 이런 식으로 생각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로 저도 어제 저희 집 밑으로 뜬금없이 그 까마귀가 저공비행으로 내려와서 음식물 뜯어먹고 있으면 소리를 막 많이 내고 좀 싫잖아요. 그런 식으로 가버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칠월 구일, 어, 모르겠어요. 제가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건 모르겠는데, 칠월 구일, 어, 뜬금없이 여동생 집에서 어머니 모시고 <laughs> 그날, 어, 박원순 시장님께서 좀 잠시 바람을 쐬고 오시거나 아니면은 그 부동산 그 정책 때문에 좀 마음이 심란하셨거나 했다고 생각했는데, 어, 대뜸 뜬금없이 시신, 음, 음, 박원순 시장님을 산 언저리에서 그 찾고 나서요, 나중에 그 비서 미투 사건 얘기 나오고 나서부터는요, 그냥 그것도 귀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솔직히 뭐 그런 쪽으로 안 좋은 쪽으로 당했다면은 뭐 피해자 입장에서는 뭐 뭐라 말할 마음은 없지만, 아, 시장님은 그걸로 자신의 이제 목숨을 이제 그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면서, 어, 죄를 이렇게 좀 인정하셨다기보다는 그냥 마음을 다해서 이제 미안함을 표출한 것 같습니다. 솔직히 우리나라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자신이 큰 잘못을 하고 무슨 일을 하면은 공식 석상에서 기자회견 해가지고 떳떳하게 얘기하고 고개 숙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앞으로 더 이상 그런 일을 발생하지 않게 대처하면 되는 건데, 제가 봤을 때 이 박원순 시장님은 마음이 너무 많이 여리셨던 것 같아요. 왜 그런 분도 있었잖아요. 안모모 시장 그분도 여비서 갖고 미투했다가, 어? 감옥살이 했다가 지금은 아, 그 도, 누구 윗분 누구 돌아가셔가지고 잠깐 나와 있잖아요. 죄값 다 받으시면서요. 심지어 경기, 어, 어느 지역적 지, 그 시장님께서는, 예? 뭐 그것이 알고 싶다도 나오고 막 폭력배들과 연루설이 있는데도 지금 꿋꿋이 버텨내고 계시잖아요. 그분들은 깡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많이 여러 번 비바람이 몰아치고 해풍이 몰아쳐도 깎여 나갈지언정 단단한 돌석에, 차돌처럼 돌석에 대해서 거기에 망부석처럼 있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박원순 시장님은요, 제 이거 개인적인 견해인데 노무현, 고 노무현 대통령만큼, 노무현 대통령님만큼 마음이 참 많이 여리신 분 같았습니다. 그렇게 느껴졌어요. 왜냐면 고 노무현 대통령이 돌아갔을 때도요. 그때 당시에 제가 편의점 알바할 당시 했을 때 일 끝내놓고 토요일날 코엑스에 가서 이제 제가 취미로 하는 건담 뭐 그런 거 막 알아보고 사갖고 들어올 때 그때 택시 타, 제가 코엑스에서 이제 집에 가는 법을 잘 몰랐을 때였어요. 교통편을. 그때 처음으로 택시 타고 집으로 가려고 할 때 그날 비가 추적추적 내리더라고요. 오늘같이. 근데 그날 택시 그 안에서 뉴스에서 뉴스 특보로 고 노무현 대통령께서 어, 산악으로 해서 산을, 아, 그 올-, 산자락에 올라가셨다가 어, 그 극단적인 선택을 얘기했다는 걸 듣고 나서 어, 마음이 이렇게 바닥 아래로 가라앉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날따라 우울했죠. 저 또한도 저랑 어, 더불어민주당하고 반대파인 저 입장에서도 그 사람을 더 비난하고 그 사람을 더 갈시할 수가 없게 됐더라고. 근데 요즘 여러분 아시겠지만 지금 기자들 하는 꼬라지 보세요. 어떻게 해서 파헤치고 어떻게 해서 음모론을 제시하고 어떻게 해서든 그분을 깎아내릴 생각만 하고 있잖아요. 돌아가신 분 앞에서 말이죠. 그거는 말이 아니잖아요. 예의가 아니잖아요. 도덕적인 면에서나 어디 쪽에서 안에서 말이죠. 마음 같아서 내 아버지께서 돌아가셨는데 딴 사람이 우리 아버지를 펌하거나 안 좋은 쪽으로 욕을 하거나 외도를 하면 솔직히 자식 입장에서 그 하나 화 안 낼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저는 그래서 오늘도 뉴스를 몇 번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는 있지만은 어, 박원순 시장님의 그 유서 저는 마음에 담아두고 싶지 않습니다. 미안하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박원순 시장님. 당신은 그, 그 하나의 잘못 때문에 모든 공든탑들이 무너졌겠지 모르겠지만 당신이 지금까지 서울시장으로서 일궈낸 업적과 헌신하셨던 그 모든 것들은 참 많이 이뤄내셨습니다. 당신이 세월호 추모할 때 이렇게 글 남기신 것처럼 당신도 저희한테서 어, 어, 마음 깊이 서울시장님으로서 진짜 아름다운 연꽃이 돼 주셨습니다. 박원순 시장님, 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하늘도 우는 지금 이 순간 어, 당신에게 해드릴 게 저는 없습니다. 서울 시민으로서 하늘도 울었던 날에 직접 제가 녹음한 에이에스엠알을 준비했습니다. 고인이 되신 박원순 시장님께 바칩니다. 당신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어, 에게 있어서 마음속에 아름다운 연꽃이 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유서로 인해서 음, 미안하단 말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죄송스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거 하나 잘못한 것보다도 당신이 이뤄낸 업적 그리고 헌신에 대해서 지금 서울 시민으로서 살아가는 저에게 있어서 크나큰 어, 고마움과 감사를 뜻하게 됩니다. 고 박원순 시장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당신을 위해서 지금 칠월 십일 당신이 떠나간 그 다음날 하늘도 울고 있는 울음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잠시 이 브금을 좀 끌게요, 여러분. 실제로 제가 어, 브금을 녹음해온 거예요, 여러분. 박원순 시장님, 고맙습니다. 좀 짧지만 박원순 시장님을 위해서 오늘 하늘에서 눈물을 흘렸던 소리를 에이에스엠알을 준비했습니다. 박원순 시장님, 다시 말씀드리지만 당신은 서울시장님으로서 일궈낸 업적과 헌신은 저희 서울 시민에게 있어서 참 크나큰 영광이었고요. 참 좋은 기억으로 마음속에 담아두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박원순 시장님이 어, 유서를 남겼던 걸 저는 마음속에 끝으로 담고 싶지 않습니다. 어, 이 글귀 마냥 당신은 어, 저와 이곳에 서울 한, 하늘 아래 어, 서울에서 아름다운 연꽃이 되셨습니다. 앞으로 어, 핑크빛 음, 연꽃을 보게 되면요, 박원순 시장님이 많이 많이 생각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고인이 되신 박원순 시장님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어봅니다. 박원순 시장님, 서울시장님으로서 참 고맙고 또 고마운 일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너무 많이 미안해하시고 자책하지 마십시오. 윤호의 오늘 추모 방송으로서 어, 고인이 되셨고 어, 하늘에 어, 올라가셔서 이렇게 다음날 이렇게 비가 내리게 해드리게 했었던 박원순 시장님, 당신의 업적과 헌신하셨던 그 모든 것들을 저는 기억할 겁니다. 그리고 연분홍빛 어, 연꽃을 보면 당신이 써내려갔던 것처럼 당신은 제 마음속에 그리고 제 기억 속에도 어, 아름다운 연꽃으로 남아 계실 겁니다. 고인이 되신 삼, 고인이 되신 박원순 시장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